아, 이렇게 고민해봤자 맞추는 시간이 더 짧을 텐데 아무거나 하는 게 빠르게 좋을까? <laughs> 아이, 아, 씨발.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Hello hello. 간만에 돌아온 갈틱쇼입니다. 갈틱폰하고 갈틱쇼하고 다른 거더라고. 나 몰랐는데. 자, 일단 워밍업으로 시스템 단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거도 아주 간편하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너무 크게 그렸나? 정답은 이 발사! <laughs> 이제 어떤 게임인지 알았죠? 이런 게임입니다. 근데 씨, 어떻게 맞췄냐? <laughs> 제가 예상한 것보다 더 빨리 맞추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아! 이거는 스피드 퀴즈. 아, 네! 한 명 덜 그렸는데! 정답은 검투사. 검투사가 또 랜덤 퀴즈로 나오네요. <laughs> 아니, 덜 그렸어! <laughs> 신화호칭 쓰자마자 맞췄어. 씨. 아, 이거 던파의 그 시브, 나비, 오라, 칭호의 줄임말인데요. 최소한의 투자 요건입니다. 던파 캐릭터에. 예. 이건 레알 못 맞추겠는데? 이거면 충분한 것 같은데. 오, 거의 가깝게 나오고 있는데? 정답은 농업경제학자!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경제학을 공부하고 있는 농부를 그려봤는데요. 이건 아주 간단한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감성적으로 그려볼까? <laughs> 아니, 씨, 아니, 눈도 안 그렸고, 아니, 잉잉 하나만 그려. 벌써부터 뇌 해킹하지 말아요.
<laughs> 이거 그냥 불현듯 떠올라서 그냥 <laughs> 그렸어요. <laughs> 정답은 오이였습니다. 아이고, 볼롤리도 구경 왔어. 아이고, 볼롤리도 구경할래? 볼롤리가 봐도 이건 억지야. 하지만 납득했지? 그랬죠. 가자. 자, 다음. 어? 안돼, 씨발! 안돼! 둥지냉면에 냉면밖에 안 그렸는데. <laughs> 아주 해킹 실력이 아직 죽지 않았군요. 아, 1등은 이마트 카트라이더님. 오, 생각보다 고수들이 많군요. 아, 벌써 땀난다. 갑자기 겨울인데 땀나네. 자, 이번에는 커스텀 단어로 해볼까요? 아, 씨발 더워라. 웃통 좀 벗고 할게요. 뭘로 할까나. 전파만 제발 아니어라? 그렇게 말하면 그쪽으로 해보고 싶어지는데. 정답은 대사입니다. 정답은 <laughs> 그야 재미있으니까 진격의 거인의 그 장면을 그려봤는데요. 야, 이렇게 해야지 좀 맞추는 속도가 좀 느리구나. 특정 사람만 아는 것 좀 하지마. 그렇게 안 하면 너무 많은 사람이 아는 것도 하면 안 돼. 많은 사람들이 아는 거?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끝나. 봐봐! 아니, 평소처럼 하면 이렇게 2초 만에 끝난단 말이에요. 덜 천박한 거? <laughs> 아니, 안 돼. 그만, 이렇게 평소대로 깔려있는 걸 하면 안 된다니까. 아, 이렇게 고민해봤자 맞추는 시간이 더 짧을 텐데 아무거나 하는 게 빠르게 좋을까? 너무 <laughs> 경제학자 같은 거 되면 못 맞춤? 그러게. 오히려 상식적인 걸 하면 못 맞출지도? <laughs> 아이, 아, 씨발. 아.
맨날 키보드 소리 듣는 거야. 어떻게 했어?
어떻게 우와, 이것도 맞추네. <laughs> 지역 특혜라니요. 아이 씨발, 제가 산 고향인데 왜. 같은 동양 사람인가 봐. <laughs> 정답은 프리레. 정답은 엉덩이. 정답은 딥키스. 자, 1등은 이상한 거 보는 사람님. 옛날보다 여러분도 실력이 좀 는 것 같아요. 자, 어디 보자. <laughs> 아니, 그리기도 전에 애니 이름들 나열하지 말라고. 사실상 다 그렸죠? 정답은 앞머리 올린 리츠. 리츠가 누구냐고? 아, 리츠를 모르는 시대가 와버렸구만 벌써. 그럼 이건 맞출 수 있을 듯? <laughs> 아니, 적어도 알아냈어도 그릴 시간은 주는 게 상도덕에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정답은 휴즈 중령. 좋습니다. <laughs> 맞춘 새끼가 MB다. <laughs> 오케이. 어디 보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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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직 색깔 안 칠했는데. <laughs> 편집자님 왜 이렇게 원탑임? 확실히 저희 영상을 많이 편집해서 그런가 제 뇌에 대해서. 아니, 세 명의 편집자님이 다 계심, 라운드 순위에. 이게 학습이 된 거군요. 이번엔 좀 더, 아, 이거 아예 30초나 해버릴까? 빨리빨리 맞추니까 사람들이. <laughs> 아이씨, 너무 빨리 맞추잖아. <laughs> 이 정도가 적당하다고? 뭐, 대체 기준이 뭐냐, 적당함에. <laughs> 좋아요. 3, 2, 1. 정답 섬광유탄. 바로 맞출 줄 알았지롱. 섬광유탄은 길쭉하다고? 연막이었어요.
아, 카즈하야 그리고 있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도 불현듯 내심 알고 있는 거네요. 절 닮았다는 걸. 아, 잠깐 쉬자. 너무 짧은 시간 내에 알찬 방송을 해버렸어. 한 스테이지 또 막판 때리죠? 좀 웃긴 걸로 해봐. 참나. 이 자체가 즐거운 시간인 거예요. 바보예요. 이 시간을 즐기라고요. 여러분은 원초적이라서 그냥 <laughs> 그 정답 빼고 다 나온다. 헐. 머리를 비우세요. 정답은 주셨습니다.
저게 뭔데 씹더가.
<laughs> 그러니까 이걸 아무도 안 치는 게 존나 그 유머 아니에요?
저거 썼는데 필터 먹었는데.
아, 그래요? 아, 필터링 돼서 그런가? 그랬구나. 죄송해요. 어디 보자. 좀 옛날로 돌아와 볼까? 씹덕 장르 그만해? 아니 뭘 하라는 거임? 어? 자동차 그려? 그거 존나 좋은 생각이다. 따라라라. 이번엔 눈이 이렇게 나왔지. 아, 이번에 나오면서 비율이 long nose short tech를 벗어나서 정말 실망스러운 모델인데요. 이번에 나오면서 뒷좌석이 생겨버렸습니다. 바로 911을 잡겠다고 나온 모델인데, 아, 개성을 잃어버렸어요. 그거 덕분에.
시벌 누가 좀 빨리 맞춰봐.
<laughs> 아, 좀 즐겨! 너희들만 즐길 거야? 나도 그리는 맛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정답은 SL63. 씨발, 왜 아무도 못 맞추는 건데, 이런 건. 존나 깝깝하네. 재밌네. 차 한 번 더 하자고? <laughs> 지랄노? 오케이. 정답은 블루아카이브 쭉쭉이었습니다. <laughs> 저건 줍줍이라고? 아직 그것까지는 안 그렸었어. <laughs> 씨발. 아, 다행이다. 저 선은 긋고 맞췄다.
이쯤 되면 출제자보다 맞추는 놈들이 더 무서움 리을이응 크크.
그쵸?
<laughs> 봐봐, 이런 쪽으로 영역을 넘어오면 그냥 신체 일부 한 장면만 그려도 그냥 다 맞춰요.
야, 좀 제대로 내봐.
<laughs> 봐봐, 이름을 안 해도 맞추잖아.
왜 울라슝 아님?
<laughs> 울라쇼가 너무 빠르게 맞췄을 것 같은데. 이제 블루아카이브에서 벗어날 때가 됐다. 갈틱쇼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더 하면 치사량 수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그러면 진행하는 컨텐츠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갈틱쇼는 여기까지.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